정당한 경선을 통해 선출된 김문수 후보의 자격을 일방적으로 박탈하고 경선에 참여조차 하지 않은 무소속 한덕수 후보를 기습적으로 공천하는 폭거를 자행하였습니다. 이는 명백한 정당 민주주의의 파괴이자 수십만 당원과 국민을 기만하는 대국민 사기극입니다. 국민의힘은 1차, 2차, 3차에 걸친 치열한 경선을 통해 김문수 후보를 정당하게 선출하였습니다. 수십만 당원과 국민의 의사가 반영된 이 과정은 정당 민주주의의 기본 원칙을 지키는 모범이었습니다. 이는 당원과 국민을 선택을 짓밟는 배신이자 정당 민주주의에 대한 사망 선고입니다. 이번 사태는 사실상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의 선거를 돕는 해당 행위입니다. 명분과 민주적 절차가 없는 후보 교체는 당헌 당규 위반이며 우리 당의 정당성과 신뢰를 심각하게 훼손하는 중대한 위반입니다. 위헌적이고 위법적인 비상계엄 사태에서 결코 자유롭지 못한 한덕수 전 총리를 친윤계에 유리한 허수아비 후보로 내세운 결정은 당의 자해 행위입니다. 그리고 이번 사태에 책임을 지고 비대위를 포함한 지도부 전원은 즉각 사퇴하기 바랍니다.